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3장 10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찬송은 499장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하는 찬양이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오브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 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끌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복음서를 읽다 보면은 이런 비슷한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안식일에 하나님께서 쉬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 그리고 우리가 안식일 그러면 대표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일하지 말라. 너도 너희 집에 거하는 나그네도 종도 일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하지 않는 게 어디까지가 일하지 않는 것일까? 이제 이 유대인들 율법사들은 또 종교 지도자들은 그런 걸 연구했어요. 그럼 일을 어떻게 안 해야지? 그러면서 그런 규정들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그것이 자기들의 전통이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속에서는 잘 아시는 대로 회당에서 예수님이 가르치시는데 18해, 18년 동안이나 귀신이 들려가지고 앓고 꼬부라졌다. 조금도 펴지 못한다. 아마 좀 심하게 표현하면 그의 인생 자체와 그 자신의 몸도 말라 비틀어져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여자를 보고 네가 병에서 놓였다 하고 안수했습니다. 여자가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안식일에 일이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안수한 게 일이 되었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그 치료한 게 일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 아니 6일 동안이나 일할 수 있는데 왜 하필이면 안식일에 와가지고 오늘 병 고침을 받느냐. 그리고 야단한 거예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제 예수님이 그런 말씀도 하시죠. 야, 너 양이 만일 웅덩이에 빠지면 주일 안식일이라고 해서 안 건지겠느냐? 건지지 않냐? 그 말씀을 오늘 말씀도 하시는 거예요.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고 이끌고 또 가서 물도 먹이지 않느냐. 자, 그런데 지금 18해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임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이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풀어지는 것이, 병고침을 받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그래서 많은 무리들이 기뻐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을 얘기할 때 신앙의 정통성, 신앙의 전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습관과 전통이 정통이 되는 거예요. 신앙의 정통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하셨느냐를 따라서 그 사도들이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느냐 그걸 따라서 믿는 게 신앙의 정통이에요. 이걸 따른다 따르지 않는다라고 해가지고 심지어는 우리가 정통 교단도 있어요. 여러분, 정통이라는 걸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원리, 이게 우리에게 정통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이에요. 이것을 가지고 사람을 구원하는 거예요. 생명을 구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유대인들은, 그 유대교의 지도자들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같은 조상의 자녀인데 그 사람이 안식일에 고침을 받는 것에 대해서 지금 시비를 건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아니, 안식일에 매임을 푸는 것이 이거 당연한 것 아니겠느냐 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깊이 생각할 것은 정말 귀한 것, 귀하게 여겨야 할 대상이 누구냐, 이것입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이웃입니다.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사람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아, 그럼 하나님보다 더 귀한 거 아닙니다. 사람을 사람 되게 회복시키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최고로 귀한 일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귀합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주일날 시골 교회에서 아이가 왔다 갔다 하면서 떠듭니다. 예, 그러면 그 아이를 야단치죠. 그래서 상처를 입어가지고 그 다음에 부모님이 교회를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참 안타까운 일들이죠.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아이가 얼마나 귀합니까? 저도 어리석은 고백을 하나 드리면 중등부 교육전사를 할 때 얼마나 예배 시간에 떠들고 말썽 부리고 그런 아이가 있었는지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쟤는 교회 안 나왔으면 좋겠어. 쟤 때문에 예배 분위기 다 흐려지고 설교하기도 힘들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아, 주님이 저 아이를 위해서도 십자가에 달리셨지. 내가 뭐라고. 저 회개하게 됐어요. 여러분, 주님이 나만 위해서 돌아가셨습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형편없는 사람도, 귀신 들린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도 주님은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것은 전통, 교리, 관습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런 것들이 인간의 생명에 비하면 하찮은 것이다. 그것보다는 인간의 생명을 생명되게 하고 그 생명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는데 우리가 신경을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전통 중요합니다. 관습도 중요합니다. 아니, 우리가 해오던 관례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을 구원하시는데 제1의 목적을 두셨다. 우리도 사람이 사람 되게 사는데, 사람이 온전하게 되는데, 이것도 인간화라고 하는 말을 하기도 하는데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여기에 우리가 최선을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점을 깊이 생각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이웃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주님 안에서 참 안식을 누리게 하는 이런 일들을 우리 교회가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